왜 영상이 연달아서 올라가면요, 네. 저도 모릅니다. 네. 오늘 모드업이 만들기는 바로 부르부르부르부르 부르부르 초고속 엘리베이터 만들기입니다. 네, 내려가는 것도 되, 됩니다. 네, 컴퓨터랑 핸드폰, 컴퓨터도 될지도 몰라요. 네. 안 해봐가지고 저는 핸드폰이 더 쉬워가지고 전 지금 핸드폰으로만 해가지고 컴퓨터가 될, 컴퓨터 마인크래프트로도 될, 될지도 몰라요. 네, 되겠죠 뭐. 네. 자, 그럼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쉬워요. 굉장히 쉬워요. 그냥 재료는 물이랑 물이랑 또 뭐였더라? 또 뭐였더라? 짠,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다시마. 다시마랑 그리고 이거 마그마 블록, 솔, 이거 영혼모래, 그리고 유리, 유리판. 이거면은 네, 끝났어. 아, 진짜 이거 콘텐츠지. 콘텐츠 할 때만 비가 와. 아까 비 이거 그치게 했는데도 또 와. 와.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다가 영혼모래를 놔둬주세요. 아, 그리고 여기서 놔두는 건 아닌데, 네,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, 맞다, 문. 굉장히 쉬워요. 굉장히 쉽습니다. 핸드폰으로 안 되는 분들 절대 없습니다. 절대 없어요. 뭐 자기 층대로 하시면 되고요. 근데 이거는 딱 꼭대기 층에서만 멈추기 때문에 네, 자기가 원하는 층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. 네, 그건 조금 죄송합니다만. 그건 조금 죄송합니다만. 일단 여기서 설명을 보도록 할게요. 아, 맞다. 근데 다시마 할 필요 없었는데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마그마 블록은 내려가는 거, 용암모래는 올라가는 거. 그러면 와, 이렇게 초고속으로, 초고속으로 올라가고요. 방금 보셨죠? 초고속으로 올라가고, 그리고 이거는 올라가, 아까 그, 그 올라가는 스피드보다는 느리지만, 아니 나도 녹화 네, 조금 느리, 느리지만 그래도 엘리베이터 우리 원하는 어, 만약에 자기 집이 십 층이라 일 층에서 십 층으로 네, 꼭대기에만 두냐고요. 자기가 뭐 육 층에 뭐 두 개를 놔뒀다. 그러면은 근데 꼭대기에서 네, 사 층이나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. 그건 조금 안 좋은 점이다만, 네, 아무튼 아무튼 엘리베이터 만들기 이거 무조건 됩니다.
네, 저는 사실은 배성우 씨를 하늘의 보면서 야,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.
네, 안 되는 분들 절대 없습니다. 근데 컴퓨터 버전은 아직 몰라요.
예. 어, 어떤 면에서 좀 칭찬해주고 싶냐면 우리나라에도 여자로 봐도 씨가 하고 있는 음악계의 보컬 여자 가수가 흔하지 않아요.
네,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안녕. 삼 층, 삼 층, 삼 층, 삼 층 정방. 안녕. 안녕. 수영. 안녕.
그런 진짜 굉장히 칭찬 같아요. 사실 그런 가수가 외국에 있어요.
안녕.